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윤석열 총장을 몰아내기 위한 장관 추미애의 일련의 조치에 대통령 문재인이 묵인방조하고 있으며 징계위 결정 재가할 때쯤 되면 대통령 문재인의 윤 총장 관련한 입장이 본격적으로 드러날 것이란 일반적 전망과 달리 윤 총장 직무정지와 징계위 회부 조치가 대통령 문재인의 개입에 의한 것이란 뚜렷한 유력 정황 증거들이 드러났습니다. 월성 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대전지검이 대검의 반부패부에 올린 산자부 공무원 구속영장 청구가 일주일째 서랍 속에서 잠자고 있고 예고에도 없던 윤 총장에 대한 직무정지와 징계위 회부 발표가 나온 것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대통령 문재인이 이번 조치에 직접 개입돼 있음을 보여주는 유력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감사원이 검찰에 넘긴 수사 참고 자료에 의하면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에 대통령 문재인의 실명이 두 번이나 등장하고 대통령 문재인의 원전 가동을 즉각 중단하라는 지시가 산자부와 한전이 원전 경제성 조작을 한 사건의 시발점이란 점이 상세히 기록돼 있습니다. 조작에 관여한 산자부 공무원들에 대한 영장이 청구되면 영장이 발부될 것이란 것이 법조계 안팎의 일반적 관측이었고, 산자부 고위 공무원들이 구속되면 그 다음은 청와대 핵심 참모 순으로 수사가 넘어가고 그 다음은 수사의 칼날이 대통령을 겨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점에서 윤 총장을 직무정지시킨 것은 수사의 맥을 끊어놓으려는 대통령 문재인의 개입을 보여주는 유력한 정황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장관 추미애가 퇴근 무렵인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경에 예고에도 없던 기자 브리핑을 통해 윤 총장 직무정지와 징계위 회부 조치를 일방 발표하고 기자 질문도 안 받고 나가버린 건 역시 검찰총장 직무정지가 현 정국에 미칠 영향을 감안할 때 또 징계위에서 해임이라는 중대 결정을 대통령 문재인이 결재할 것이란 확신이 없다면 발표하기 어려운 사안이란 점에서 장관 추미애의 윤 총장 직무정지 등의 조치는 문재인이 직접 개입된 것을 보여주는 유력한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행정법원에서 열린 윤 총장 직무정지 집행정지 신청 신문에서 법무부 측의 이옥형 변호인이 이틀 뒤면 직무집행정지의 효력이 없어지는데 윤 총장이 왜 집행정지 신청을 냈는지 모르겠다고 한 발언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행정법원에 의해 윤 총장이 낸 집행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있지만 십이월 이일 징계위가 열리면 윤 총장에 대한 해임이 결정될 텐데 실익이 없는 신청은 왜 했는지 모르겠다는 내용입니다. 십이월 이일 징계위에서 윤 총장에 대한 해임이 결정될 것이란 발언은 이옥형 변호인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발언이 아니라는 점에서, 또 해임의 최종 권한은 대통령에게 있다는 점에서 이옥형 변호인의 이 발언 역시 장관 추미애의 윤 총장 겨냥한 조치가 대통령 문재인이 개입하고 있는 것임을 강하게 시사하는 유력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 문재인이 행정법원의 신문이 진행된 삼십 일 당일 청와대에서 주재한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공직자는 소속 부처가 아닌 공동체 이익을 받들어 선공후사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한 발언은 그 발언의 시기나 담고 있는 의미를 볼 때 윤 총장에 대한 장관 추미애의 조치를 비판하고 있는 검사들을 겨냥한 발언으로 볼 수 있고, 그간 막후에서 추미애를 앞세워 윤 총장 몰아내기를 하던 그가 검사들의 저항이 들불같이 번지자 위기를 느끼고 커밍아웃해 이번 사태에 대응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선공후사란 표현은 살아있는 권력 비리를 수사하는 검찰에게 할 말이 아니라 검사 직분에 충실해 권력 비리를 수사하는 검사들을 좌천시키고 총장을 직무정지시키고 있는 문재인 본인 스스로에게 할 말입니다. 정파의 이익, 내 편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다는 강한 비판을 받고 있는 문재인 본인에게 할 말입니다. 검사들은 이날도 정치 권력으로부터의 검찰 수사의 독립을 지키기 위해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실명으로 정권의 불법 부당한 행위에 맞섰습니다. 법무부 소속 검사들은 이날 박은정 감찰관을 찾아가 이정화 검사가 올린 보고서가 조작됐는지 여부를 확인하게끔 관련 자료를 보여달라고 요구했으나 박은정이 이를 거부해 대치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박은정은 이정화 검사의 폭로가 파장을 일으키자 보고서가 삭제된 게 아니라 최종 보고서엔 포함됐다고 해명을 했는데, 감찰부 검사들이 그렇다면 그 최종 보고서를 보여달라고 요구하자 보여줄 수 없다며 거부했습니다.
자신의 해명이 진실이라면 또 이정화 검사의 폭로가 사실이 아니라면 최종 보고서 전체를 다 보여주진 못하더라도 관련 대목이라도 보여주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점에서 박은정 감찰 담당관이 이날 보인 행태는 전날 자신의 해명이 사실이 아닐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고, 이정화 검사가 검찰 내부망에 폭로한 내용, 즉 윤 총장의 판사 사찰 의혹은 감찰이나 수사 대상이 아니고 죄가 될 수 없다는 보고서 내용이 임의로 삭제됐다는 폭로 내용이 사실일 가능성을 강하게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법무부는 십이월 일일 열리는 감찰위원회 감찰위원들에게 법무부가 그간 행했다고 주장하는 윤 총장 겨냥한 감찰 관련 자료조차 제대로 제공하지 않아 감찰위원들이 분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 정권의 이러한 모습은 한마디로 법과 상식과는 동떨어진 막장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불법과 무능과 궤변으론 결코 민심을 이길 수 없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